지금 여기는 구상나무 치수들, 작은 묘목들 있는 데 같은데 여기는
네, 종보존원이라고 저희가 주제원을 명명을 했지만은 이쪽은 전시 공간의 목적이고 실질적인 종보존은 이쪽에서 이루어집니다.
전시 공간.
여기는 일반인들은 그냥 밖에서 이렇게 보실 수만 있고요.
아, 네.
네, 지리산에 있는 구상나무, 엄마 나무가 정해져 있는, 네, 거기에 나무들의 야외 이런 적응장 같다.
실험 포지? 아, 지금 이게 몇 년생 정도 자란 거죠?
네, 이건 7년생이에요. 올해로 7년생.
7년 자랐는데 거의 한 15cm 정도밖에 안 자란 거예요?
네, 이게 반음지, 유묘일적에는 반음지 성격을 많이 띠는데 이게 좀 풀선이다 보니까 생장이 좀 더디고요.
아.
나중에 저희 증식온실에 가보시면 동년배에 있는 7년생은 지금 대략 한 40cm 정도까지 지금 생육이 되어 있습니다.
야외에서는 이제 좀 덜 자라고 생육이
네, 좀 더디게 자라죠. 저기 위에는 저희 이제 수목원에서 가장 오래된 구상나무, 네, 저희 수목원 연령이랑 같은 지금 한 대략 한 10년 정도 된 친구들이고요.
구상나무. 아, 10년 그럼 조성할 때부터 키운
네, 그때부터 준비했던 친구들이고요. 여기는 분비나무, 구상나무 사촌이죠.
구상나무고 여기는 분비나무. 네.
네, 그 다음 저쪽은 전나무 종류들.
전나무.
그리고 마지막 저쪽은 네, 구상나무, 지리산 구상나무의 이런 현지에 보존하고 있는 그런 아기나무.
고산 침엽수들이 다 여기서 이제 연구하고 생육 실험하고 하는 그런 실험 포지 역할을 하는 거죠.
네, 네, 네. 저희가 이제 중점적으로 구상나무의 그런 발화 실험이라든지 생육 환경 실험들은 수년째 계속 하고 있고요. 그리고 올해부터는 저희가 가문비 나무랑 종비나무, 눈잣나무 등을 가지고 그다음에 눈측백까지 이렇게 가지고 이제 저희가 생육 실험하려고 지금 기초적인 기반을 지금 조성을 해놨어요. 지금 파종을 해서 상당수 개체들을 확보를 했고, 그걸 가지고 이제 저희가 이제 생육 실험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지금 저기 심어져 있는 것도 다 구상나무인가요?
네, 구상나무입니다.
아.
지리산에 있는 천왕봉 그리고 반야봉 등지에서 수집한 그런 개체들을 증식해가지고, 네, 한 6년 정도 키워가지고 저희 1헥타 정도에서 지리산 구상나무 현지외 보존원이라고 미래에 저희 금원산의 이런 미래라고나 할까요? 이렇게 나중에 이렇게 구상나무 이런 숲을 이루기를 바라면서 저희가 염원하면서 심은 그런 곳입니다.
여기 폭포 엄청난데요?
아, 네, 여기는 저희 금원산 자연휴양림 안에 있는 세계 폭포 중에서 제일 첫 번째로 만날 수 있는 자운 폭포예요.
자운폭포. 진짜 물량이 엄청 많은 것 같아요. 엄청 시원해 보인다.
네, 한 이틀 전에 비가 많이 와서 지금 유량이 지금 풍부해졌어요.
여름에 여기 사람들이 없죠.
는 사람 들어오실 수 없어요. 네, 그냥 조망만, 등산로 따라 올라가면서 이렇게 조망만 하실 수 있어요.
오시면 안 되죠. 저쪽 옆에 등산로가 이렇게 조성이 되어 있어서 오전 시간대에 폭포 옆으로 산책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다.
네. 네. 시원하죠.
지금 여기 수국들이 쫙 깔려져 있는데 이제 막 꽃을 피우기 시작했네요.
네, 여기는 저희 금원산 생태 수목원 중에서 가장 화려한 수목원이에요. 7, 8월에 여기 휴양림을 이용하시는 분들이 보시기에 제일 아름다운 그런 수목원이에요.
지금 소국 빠른 애들은 피었고 여기도 조금 있는데 몇 종 정도 있는 거죠, 여기 전시원에는?
네, 여기 수국은 산수국, 그 다음에 뭐 요즘에 이야기하는 떡갈잎 수국, 그 다음에 뭐 나무 수국, 이렇게 세 종의 품종 cultivar 한 80품종 정도. 네.
80품종. 와, 그럼 지금부터 피기 시작해서 약 한 달 정도?
9월 달까지.
9월 달까지.
네, 여기는 선언을 하니까 9월 달까지 개화기가 좀 상당히 깁니다.
9월 달까지 그럼 여기 오시면 예쁜 수국들을 쫙 보실 수 있는 거네요.
네, 다양한 색상의 아름다운 수국들을 보실 수 있어요.
지금 저기 한참 선생님들이 식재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새로운 주제원이 조성되고 있는 건가요?
네, 맞아요. 네, 올해 지금 현재 공사 중인 주제원이에요. 뭐 이름은 조금 부끄럽긴 한데 모델 암석원입니다.
모델 암석원.
네, 우리나라 식물을 가지고 우리 환경에, 우리 지형에 맞는 그런 암석원을 한번 만들어 보자. 이런 연출하는 것들이 모범이 될 수 있게끔, 모델이 될 수 있게끔 그런 꿈을 가지고 이렇게 만든 주제원입니다.
그러면 부지를 선정하고 일단 암석들을 다 배치를 한 다음에 마지막으로 지금 식재공사를 하는 거예요.
네. 네. 네, 마지막 지금 식재공사 중입니다.
구상나무.
네, 야외 포지에서 보셨던 7년생 친구들의 동년배에 있는,
7년생인데 여기는 약간 이제 음지 처리가 돼 있어서 걔네들보다 키가 더 크네요.
네, 해가, 비가, 네, 네. 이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지리산에 있는 모수의 가계가 명확하게 구분되어 있고, 가계별로, 나무 하나하나당 가계별로 이렇게 관리를 하고 있는 식물들입니다.
다 이력 관리가 되고.
나도승마,
아, 이게 나도승마 대량 증식해가지고 키우고 있는.
네, 나도승마 조직 배양한 것들이죠. 뭐 나도승마 같은 경우에는 서울대학교 논문 중에 백운산에서 나도승마 유전자 조사한 논문들이 있더라고요. 거기에서 보니까 같은 지역 내에 동일한 유전자를 가지고 있는 자원들이 많다는 거에서 착안해가지고 조직 배양으로 하면 대량 증식이 가능하지 않을까 해서 조직 배양으로 했더니 이렇게 잘 되어가지고 많은 개체들을 확보를 한 경우입니다.
아,
지난해 대략 한 3,000번 정도? 네.
3,000보.
저희가 꿈꾸는 거는 국내 최대 나도승마 현지의 보존원 조성.
대체서식지 구성.
네.
아, 여기는 온실이 되게 시설이 잘 돼 있어요.
네. 저희가 처음 수목원 개원 당시에 10년 전에는 비닐하우스로 시작했다가 3년 전부터 이제 저희가 이제 현대화된 이런 와이드 형태의 온실 세 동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아, 지금 여기 침엽수들 엄청 증식이 되어 있는데 얘네들은 어디로 갈 애들이죠?
이 구가식물이죠. 이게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국립수목원하고 연관이 있는데 저희가 국립수목원의 산림생명자원관리기관으로 등록되어 있습니다.
같이 연구를 하고 계시죠.
네, 같이 이렇게 공동 연구를 수행하고 있는데 3년 전부터 저희가 국내외 구가식물들을 수집을 하고 있습니다. 뭐 우리나라의 가문비나무나 종비나무, 뭐 눈잣나무, 눈측백나무 뿐만 아니라 그 외에 이제 다른 해외 수종들도 저희가 뭐 영국, 네덜란드, 헝가리, 독일, 미국 등지에서 수집을 해서 지금 증식을 했어요.
아, 그럼 이게 다 파종해가지고 증식한 개체들.
네, 파종한 개체들도 있고 삽목한 개체들도 있고요.
우와.
현재 3년 동안 수집한 개체는 200종류의 35,000번 정도 저희가 생산을 했습니다.
눈잣나무도 있고.
네.
얘네들은 그러면 관수나 이런 게 다 자동 시스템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전체적인 습도 유지나 온습도는 이런 자동화로 하고 있지만은 개별 관수는 사람이 직접, 네.
네네.
뭐 좀 큰 친구들은 이런 접목묘나 이런 삽수 형태로 이렇게 들어온 친구들이고요. 여기 작은 59 트레일에 있는 친구들은 네, 씨앗으로 들어온 친구들.
쇠 파종해가지고 증식하시.
네, 파종해서 이렇게 자란 친구. 아, 여기 재미난 식물 하나 있는데 국립수목원하고 연관이 있는 식물입니다.
아, 이게 뭐죠?
네, 이건 야생자두, 우리나라 자두 기본 종이에요.
우리 양구에서 야생자두 자생지 발견된, 아, 그 종을 여기서 지금 증식하고 계시는 거예요?
네, 맞아요. 네, 맞습니다. 네, DMZ에서 이렇게 종자 받아가지고 씨앗을 저희한테 분양해 주셔가지고 지금 올해 지금 1년생인데 벌써 이만큼 자랐어요.
아, 1년생인데, 와.
네.
자두 씨앗.
네, 자두씨앗 맞아요.
지금 얘네들은 외국 품종.
네, 여기 있는 애들은 지금 헝가리에서, 저기 보시면 우리나라 구상나무지만 외국에 가가지고 이렇게 cultivar로 이렇게 된, 네, 품종으로 개발된 친구들도 있습니다.
품종으로 개발된 코아우츠.
네.
잎이 되게 이제
꽃처럼 보이죠, 이 부분이.
말리고 새 잎이 나오는 게.
새비 꽃처럼 이렇게. 여기는 원래 여기 보시는 옆에 이게 오미자입니다.
오미자.
네, 금원산에 오미자가 자생하죠. 그런 오미자를 가지고 이렇게 컬렉션을 하려고 만든 이런 아치형 구조인데, 원체 생산량이 많다 보니까 면적이 부족해서 여기 비가림 시설만 해서 임시적으로 이렇게, 네, 온실처럼 이렇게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온실처럼 사용하고 있는 여기 있는 게 다 희귀 특산식물
네, 다 대부분 다 희귀 특산식물이죠. 네, 저희가 연간 한 10만 본 정도?
10만 본.
10만 본에서 한, 네, 10, 한 2, 3만 본 정도 왔다 갔다 합니다.
<gasps> 와.
이런 계류 같은 경우에도 기존에 있는 계류에서 이렇게 물을 당겨와 가지고 연결해서 이렇게, 네, 자연 수압으로, 네, 공중습도 유지 위해서 이런 식물들.
중간중간 공중습도 유지를 위해서 물을 좋아하는 식물들을 위해서 계류를 이렇게 길을 만들었다는 거죠, 물길을.
네. 네. 네.
지금 여기가 양치식물원이에요?
네, 저희가 자랑하는, 아니면 일반인들이, 대중들이 제일 좋아하시는 그런 주전 중에 하나입니다. 자연스러워 보이니까요. 자연스러워 보인다고 할 때 저희는 제일 만족하고요. 중부 내륙에서 이렇게 내한성이 강한 그런 양치식물들, 고사리 종류들을 수집해서 전시한 곳입니다.
몇 종 정도 그러면 식재가 되어 있는?
지금 대략 한 50종 정도?
50종 정도?
네, 그 정도. 기존에 보셨던 거와 마찬가지로 군락단위 식재.
되게 다양한 양치식물 종류들이 있네요.
네, 식물 하나하나가 놓고 봤을 때 자생지 정도의 집단을 구성하게끔 그렇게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있는 돌들도 그러면 다 직접 이렇게 조성하시면서 놓고 같이 식재한.
네, 여기 보시면 돌이 약간 패턴이 다른 돌들은 담양석이라고 불러요.
네.
여기 금원산에 있는 돌은 아니고요. 저기 부착성, 이게 흡착성 고사리들이나 이런 양치식물들을 컬렉션을 하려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별도로 저희가 수소문에서 이렇게 가져온 돌들입니다. 저기 보면, 네, 애기석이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핀셋으로 일일이 돌틈 사이에다가 끼워서 이렇게 식재를 했는데, 이제 어느 정도 이제 활착을 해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저런 모습.
저기 돌에 뭐 많이 자생지 조건을 맞춰주기 위한 돌을 섭외해서 놓고 그 위에다가 식물을 붙였다는 말씀이시죠.
네. 네. 네, 맞습니다.
고사리 종류가 우리 지피용으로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네, 지피용으로도 좋고. 겨울을 제외한 세 계절을 아름답게 이렇게 볼 수 있는 식물인 것 같아요. 꼭 꽃이 없다고 하더라도 이런 경관적으로나 이런 관상적 가치가 상당히 높은 그런 우리의 아주 좋은 식물이라고 생각됩니다. 따끈따끈한 전시원입니다. 작년에 조성한, 네, 작년에 조성한 따끈따끈한 전시원.
아, 새로 조성한 금원산에는 매년 새로운 전시원들이 계속 생겨나고 있네요.
네, 네, 해마다 하나씩 정도는 저희가 멈추지 않고 꼭 하나씩은 만들려고 주제원을 이렇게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꽃이, 만병초 꽃이 피어 있네요.
네, 아직 남아 있습니다. 우리나라 자생종 만병초 꽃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
와.
이런 만병초의 공중습도들을 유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또 보이는 계류들 이렇게 만들었고요.
틈새틈새에는 이제 비비추 종류들도 좀 같이 식재가 되어 있.
네, 네, 비비추, 1월 비비추나 이런 종류들의 그런 cultivar들, 품종들을
품종들.
만병초가 꽃이 지고 나면 초록색으로 밋밋하잖아요. 그럴 때 이제 좀 볼거리도 제공하고, 네, 지금 이제 꽃이 한참 이제 피기 시작할 때고요.
비비추 꽃들이 이제 지금 막 올라오고 자세하게 소개를 잘 해주셨는데요.
네.
그러면 이제 다른 국립수목원들과 이제 차별화된 수목원인 건 알겠는데 앞으로 더 어떤 부분을 좀 특성화해서 10년 뒤에는 어떤 수목원이 돼 있을까요?
저희 해발 900m에 위치한 저희 금원산 생태수목원은 이 기후적 환경을 최대한 활용해서 한반도 내에 있는 희귀특산식물의 보존과 그리고 그들에 대한 연구, 그게 보존하고 증식한 것들에 대한 보급들을 위해서 노력하고 자원화하는 데 일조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바처럼 항상 이렇게 오실 때마다 변화하는 그런 수목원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